예, 지금 시간이 2021년 4월 16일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전 10시 31분. 자, 코스피 100 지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월봉. 월봉은 뭐 계속 상단선 위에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개인이 매수세로 나서게 되면 이제 상승하기는 좀 어려워지는 거죠. 예, 이미 매도해야 될 가격을 한참 지낸 상태이기 때문에 개인이 매수를 하면 상승하기는 어렵다라고 보시고요. 반대로 외국인이 매도를 하면 하락하겠죠. 그럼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개인이 매수를 한다. 그러면 안 오른다. 예. 개인이 매도를 한다. 그러면 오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외국인이 매수한다. 그러면 안 내린다. 외국인이 매도한다. 그러면 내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개인이 매수를 하고 외국인이 매도를 하면, 그죠? 오르지 않고 내리겠죠. 개인이 매도를 하고 외국인이 매수를 하면, 그죠? 내리지 않고 오르겠죠. 예. 그래서 그 거래 주체의 상황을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월봉은 올라가든 내려가든 이미 목표가를 지난 상태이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이제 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봉도 지금 상단선 위에 있어요. 그럼 똑같은 논리로 적용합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은 주봉도 그렇고 월봉도 그렇고 어차피 개인이 현물을 매도해야 올라갈 수 있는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인이 만약에 현물을 매수한다 그러면 오르기는 힘들겠죠. 자, 다음 주를 볼까요? 다음 주에 가면 하단선이 다시 발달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큰 폭의 하락이 오지 않는다면, 다음 주에는 어쨌든 이제 잘 내려가지 않도록 방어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현재 흐름으로 보면 월봉은 올라가지 못하게 막아놓은 거고 주봉은 내려가지 못하게 막아놨기 때문에 답 없는 상태가 됩니다. 월봉을 보면 여전히 매도를 해야 되고요. 반대로 주봉을 보면 아직도 매수의 기회가 남아있는 그런 형태의 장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제 일봉을 보겠습니다.
자, 일봉은 여기가 상단선이고 여기가 하단선이죠. 지금 하단선 아래에 내려와 있으니까 이제 일봉은 매수 전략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일봉의 매수가가 주봉이나 월봉으로 봤을 때는 매도가 위에 있기 때문에 어쨌든 어제 저가가 무너지면 안 되는 거죠. 어제 저가가 무너지게 된다면 매수 전략을 사용하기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자, 여기 그쵸? 433.83, 여기가 매도가죠. 오늘 여기 맞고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요. 조금 다 선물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 432.24 정도 아래에서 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매수가 아래에 내려가 있는 거고요. 전봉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요 영역 안에서만 매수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제 선물로 가보겠습니다. 선물, 선물 상단선 위에 올라가 있죠. 그러니까 이건 올라가든 내려가도 월봉은 계속 매도의 대상이고요. 그 다음에 주봉도 지금 목표가 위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죠? 계속 매도의 대상이 되는 거죠. 다음 주를 보시면 다음 주 분위기가 나쁘지 않죠. 지금은 그냥 주봉상 월봉에서 주봉상에서 그냥 윗꼬리를 만드는 수준이지, 하락할 수 있게 완전히 방향을 장악한 건 아닌 구조예요. 그러니까 그냥 주봉으로 보면 단순 윗꼬리 정도 달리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봉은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구조하에서 여전히 한 번 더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봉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주봉이랑 저기 코스피 200이랑 다르다고 하는 부분이 이거예요. 없어요. 상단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도가 나오는 거는 코스피 200 쪽에서 매도가 나오는 거지, 선물 쪽에서 매도가 나오는 구조는 아닌 거예요. 반대로 하단선이 여기 붙어 있는데 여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시가부터 다 하단선이에요. 그러니까 저가만 붕괴되지 않는다 그러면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하단선이 두 개나 발달되어 있으니까요. 저가가 430.05. 그러니까 430.05가 붕괴되지 않는다고 하면 여전히 선물도 그렇고 그 다음에 코스피 200도 그렇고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만약에 어제 저가가 붕괴된다 그러면 주봉의 상단선과 월봉의 상단선이 누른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일단 매수 전략은 실패한 것으로 보고 오늘은 이제 포기를 하셔야죠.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매수 전략을 하실 때 주봉의 하단선 아래에서 매수를 고려하시는 게 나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여튼 오늘 매수 전략을 가져가신다 그러면 어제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조건 하에서만 가능하다라는 거는 감안을 하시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레버리지 상단선 위에 있죠. 상단선 위에 있습니다. 주봉 상단선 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할 얘기가 없죠. 일봉은 매수가 아래에 있죠. 지금 매수가가 여기, 여기 시가까지도 가능한 거예요. 되감으면. 그래서 어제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레버리지는 시가 아래는 다 매수 영역이라고 보여집니다. 되감을지 아닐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차트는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고포스. 계속 매수가 아래에 있죠. 2020원 아래는 계속 매수 영역입니다. 주봉으로 가보시면 아래 꼬리를 살살 달고 있긴 해요. 근데 1980원대까지는 감아줘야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이 정도 감는 걸로는 그냥 기술적 반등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이고요. 오히려 이제 다음 주가 되면 다시 상단선이 내려오면서 추가적인 하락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보여집니다. 자, 일봉은 응? 넘었나요? 고가 1955원, 1960원을 찍었나? 아, 55원까지 찍었습니다. 이게 60원 찍으면 최고가 모드가 되거든요. 그러면 흐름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승부는 이제 결국에는 저가 싸움인 거예요. 일봉의 저가. 그리고 고포스는 일봉의 고가. 만약에 일봉이 지수 일봉에서 전봉 저가를 무너뜨리면 이제 하락 쪽이 더 우세해지는 거죠. 오늘 당장은. 그러면 이제 고포스는 상승이 유리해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모든 거는 그 지수에서 전봉 저가가 붕괴되느냐 마느냐, 그걸 가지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붕괴되지 않는다 그러면 여전히 하단선에 의해서 매수 우위의 상태라는 점은 감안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200 지수랑 선물, 그 다음에 ETF에 대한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